남편의 친구 실뱅, 그는 몬트리올의 코미디언이며 극작가이다. 오늘 실뱅이 우리를 초대했다. 이곳에서 스탠드업 코메디 쇼가 진행되고 있다. 코미디 쇼가 진행되기 전에 여기서 식사와 술을 마시고 시간이 되면 코미디 쇼룸으로 이동한다. 저녁도 친구 실뱅이 계산했다. 퀘벡주는 대부분 프랑스어를 사용한다. 이번 쇼도 프랑스어로 진행된다는데 나는 어떻게 즐기지?
Come on over if you wanna have a good time. No more playing round, boy, now's the time to cross the line. Show me what's inside that soul, I'll let you feel mine. Come on, let's let our mind and bodies intertwine. Come on over if you wanna have a good time. Show me what's inside
식사를 마치고 쇼룸에 가니 벌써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다. 무대에서 아홉 명의 코미디언이 개인적인 이야기를 각 십 분씩 풀어놓았다. 지금은 쉬는 시간. 프랑스어로 진행을 하니 아무것도 이해할 수 없었다. 하지만 친구 실뱅이 말을 마칠 때마다 바로 웃음이 터지는 관객들의 반응에 그가 프로임을 느꼈다. 고마웠어요, 실뱅. 저에게 새로운 경험이었어요. 당신은 멋진 예술가입니다. 시부모님이 사시는 곳은 셜브룩, 몬트리올에서 한 시간 삼십 분 운전해서 가는 곳이다. 남편은 신나게 자신의 언어 프랑스어로 부모님께 그간의 일정을 얘기하고 있고 역시나 건강한 모습으로 반기시는 시아버님 그리고 시어머님.
Elena le coronavirus.
나중에 여동생도 인사차 들렀다. 나는 여기 올 때면 시어머님이 차려주신 음식에 기대가 된다. 어떻게 이렇게 맛있고 예쁜 음식을 만드는지. 남편은 고기만 먹는 carnivore 다이어트만 고수하는 사람이다. 그런데 여기선 모든 음식을 먹었다. 어머님이 차려주신 음식에 고마움을 표현하는 것 같았고, 아니면 어릴 때의 추억이 있어 맛있게 먹는 것 같았다. 어머님, 감사합니다.
Come on over if you wanna have a good time. No more playing
이곳 편도 버스표는 삼 달러 칠십오 센트. 두 시간 동안 대중교통 환승을 할 수 있습니다. 버스 타시기 전에 꼭 동전으로 준비해 가세요. 지폐를 가지고 가시면 잔돈을 받을 수 없습니다. 여행 시 지하철과 버스를 자주 이용하신다면 공항이나 지하철에 오프스 카드를 구입해서 충전해서 쓰시면 편리합니다. 이곳은 멀티플렉스 영화관. 오늘 여기서 코미디쇼가 진행된다. 다행히 여기선 영어로 쇼를 진행하고 있다. 안토니도 구경하러 왔다. 예전에 이곳은 하키 경기장이었다. 지금은 쇼핑과 문화 소비 시설로 바뀌었다. 쇼가 시작되기 전 다시 실뱅을 만났다.
If you wanna have a good time, no more playing around, but now's the time
여보, 프랭크.
먼저 사회자가 나와서 어디서 왔는가 질문하며 관객들과 대화를 나누었다. 미국에서 온 관객, 남미에서 온 관객, 그중 우리가 가장 먼 곳에서 온 관객이었다. 사회자는 갑자기 한국에 살았던 경험을 얘기하고 한국말로 인사를 했다. 나는 그에게 한국어를 잘한다고 말했고 그는 뿌듯해했다. 오늘은 영어로 진행되어 조금은 알아들을 수 있었지만 그래도 코미디를 다 이해할 순 없었다. 언어의 중요성을 다시 인식했다. 언어를 잘 알아야 그곳의 문화를 즐길 수 있다.
Have a good time.